내가 고일 때 그때 기억, 아직도 기억이 나. 좀 생생해 거의. 내가 왜냐면 번호 따본 게 처음이니까. 입학식 끝나고 친구랑 압구정 수노래방을 갔거든? 그러니까 가방 놓고 화장실 가고 갔는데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따로 있잖아. 근데 여자 화장실을 갔는데 남정네가 있는 거야. <laughs> 거기 남정네가 있는 거야. 남정네가 거기서 막 통화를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잘못 들어왔나? 이래가지고 다, 다시 문 닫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봤단 말이야. 여자 화장실인데 이러고 다시 열었다? 근데 그 사람이 왜 정말 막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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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보고 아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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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딴 데 가면 되지 이래가지고 내가 거기가 이 층 여자 화장실이었는데 일 층 여자 화장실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쉬야를 하고 다시 올라왔어. 방에 들어가서 노래 부르다가 또 쉬가 마려운 거야. 내가 쉬쟁이잖아. 다시 쉬를 또 하러 갔는데 걔가 또 거기서 통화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데자뷰? 막 이러면서 그 사람 얼굴 이렇게 봤어. 근데 진 누가 봐도 남잔 거야. 그래서 내가 저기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막 네? 막 이래. 그래서 여기 여자 화장실 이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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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면서 나가대. 그래서 내가 나가는 길을 봤어. 제가 가야 내가 쉬를 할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그래서 보니까 우리, 우리 앞방이더라고. 이렇게 들어간 거 보고 이제 쉬를 하면서, 쉬를 싸면서 생각을 했어. 아, 좀 잘생겼는데? <laughs> 아, 좀 괜찮은데? <laughs> 막 이러고 있었다? 내가 도대체 그때 무슨 깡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건너편 앞방이라고 했잖아. 거기 방, 방을 열고, 저기요! 저기요! 내가 이랬어. 남정네 둘이 있더라? 걔네가 막, 뭐 이래. 그래가지고 저 아까 화장실에서 본, 봤죠 저. 이래서 그 남자애가 어, 에, 에, 네, 아, 아, 죄송, 아까 진짜 죄송했어요 이러는 거야. 아, 노래 안 부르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노래 시간이 끝난 건지 아니면은 뭐 그냥 쉬는 시간인 건지 뭐 대화를 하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노래 안 부르고 있더라고. 네, 아까 죄송했어요. 그거 사과 제가 제대로 못했죠. 죄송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요 그게 아니라 번호, 번호 좀 주세요. <laughs> 내가 이랬어. 아, 아, 저 여자친구 있어요. 죄송해요 이러더라. 그래서 내가 아, 네 이러고 문을 닫고 나왔어. 난, 나 친구한테 막 얘기를 했지. 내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방금 번호 따러 물어봐, 물어보러 갔는데 여, 여자친구 있다더라. 그래서 여자애가 아, 안타깝네 이러더라 내 친구가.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계속 빡이 치는 거야. 어, 왜? 왜 안 주지? 내가 이렇게 용기 내서 말했는데? 아, 난 내 첫 번따인데? 이렇게 실패할 수 없어. <laughs> 이러면서 내가 다시 갔어. 다시 가서 문을 벌컥 열고 그래도 주세요! <laughs> 내가 그래가지고 그 남자애가 줬어. 뭐 알고 보니까 사는데도 멀지 않아가지고 막 친구 해가 친구 먹고 막 맨날 새벽에 놀러 다니고 막 이랬거든.
그래가지고 걔랑 아직까지도 친구고 내 나랑 이렇게 이렇게 친구고 이렇게 친구잖아. 요즘 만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려고. 만약에 내가 주거짱이랑 친구고 아라랑 친구야. 근데 아라랑 주거짱은 모르는 사이잖아. 그래서 내가 둘을 소개를 시켜줬단 말이야. 여자랑 남자야. 그냥 사람으로서 소개를 시켜줬어. 그냥 야 뭐 우리 술 먹는데 너도 올래? 이래가지고 이렇게 셋이 놀고 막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반한 거야. 첫눈에. 그래가지고 야, 야 제발 만나게 해주면 안 되냐? 야 제발 제발 내가 누나라고 부를게 제발 막 이러는 거여서 아 알았어 물어는 볼게 이래서 물어봤어. 지금 얘기는 스무 살? 스물한 살 때쯤. 그래서 막 제발 소개시켜주면 안 돼? 이래서 내가 물어봤어 여자애한테. 야 내가 그때 본 누구누구 기억하지? 걔가 너 소개시켜달라는데 어때? 이러니까 아 나 너무 싫어 <laughs> 막 이러는 거야. 아 나 그런 스타일 너무 싫어해. 아 어, 별로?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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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진절머리를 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알았어 이러고 이제 친 그 남자애한테 얘기를 했지. 아 야 너 너무 싫대. <laughs> 야 너 싫대 이러니까 아 한 번만 더 얘기해봐. 잘 잘 아 좀 좀 잘 꼬드겨 봐. 막 다리 좀 놔줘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나도 노력은 할게 <laughs> 막 이러면서 근데 나한테 들어오는 건 없어 이랬더니 아 술 살게 막 이러면서 오키 이러고 이제 그냥 일부러 막 뭐 얘랑 있다고 얘기 안 하고 나 친구랑 있는데 너 근처면 잠깐 와 이래가지고 그게 불렀다? 근데 이제 얘가 있으니까 아 나 갈래 이러니까 아이 아이 야 잠깐만 있다가 우리 어차피 곧 갈 거야. 우리 이 차 갈 건 우리 좀 이따 이 차 갈 건데 너 이 차 갈 때 집에 가 이래가지고 일부러 근데 막 술 겁나 먹여가지고 집 못 가게 하고 막 <laughs> 집 못 가게 술 겁나 먹여가지고 일부러 더 있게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렇게 억지로 만남을 한 세 번? 내가 여자의 번호를 남자애한테 줬단 말이야. 그래서 남자애가 계속 연락을 했나 봐. 누나 뭐예요? 누나 뭐예요? 뭐 어디 사세요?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여자애가 그냥 대충대충 받아줬나 봐. 자기 심심할 때만. 그러다가 이제 둘이 지금 만나서 지금 한 사 년인가? 사 년인가 오 년인가 만나고 있고 그 나, 여, 남자애 군대 다 기다려주고 여자애가 나를 오히려 안 만나줘. 지네 만나기 바빠가지고. 내가 진짜 사정사정해야 한 번 볼까 말까? 심지어 그것도 셋이 만나야 돼. <laughs> 그리고 내 셋이 만나자? 그럼 난 맨날 걔네 사진 찍어줘야 돼. 맨날 뭐만 하면 야 사진 찍어봐 이러면은 이러면 아 제대로 이러면 됐지? 이러고 <laughs> 그러고 막 아 그냥 이럴 거면 만나지 말자. <laughs> 내가 이랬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진짜 안 만나고 있다. <laughs> 그러고 나서 지금 진짜 안 만나고 있어. 지금 안 만난 지 한 사 년 됐나? 아 이 년 됐나?